멜론라디오 스타 DJ.
요즘 SNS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기호는 우물정, 샵으로 시작되는 단어, 바로 해시태그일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인형 자판기 앞에서 좌절하는 동영상에는 해시태그 인생의 쓴맛, 감명 깊었던 영화 포스터와 함께 해시태그 영화 추천, 반려견 저의 사랑스러운 감자를 폭 안고 있는 사진 밑엔 해시태그 사랑에 빠짐.
때론 본문보다 해시태그가 더 길어지기도 하지만요. 짧은 해시태그에 담긴 뜻은 단순해요. 나는 당신의 공감을 원한다.
좋은 것을 나누고 함께하는 기쁨. 늘어나는 하트 수만큼 즐거운 일이겠죠?
자, 그럼 지금 당장 시작해볼까요?
해시태그 멜론라디오.
해시태그 멜로디데이.
해시태그 슈비두밥두데이.
해시태그 Kiss on the Lips.